안녕하세요 성도님들, 오늘은 신약성경 책 중 서신서에 해당하는 바울의 13권의 서신서 중 가장 긴 로마서에 대해서 요약된 내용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말씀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로마서는 총 16장 433절 9422개의 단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신약성경 로마서는 사도 바울이 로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보낸 서신으로 신약성경의 6번째 책이자 가장 긴 바울 서신입니다. 이 서신은 기독교 교리와 신앙의 핵심을 체계적으로 설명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받는 구원과 하나님의 의에 대해 심도 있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특히 복음을 통한 구원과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의 주제를 심도 있게 다룹니다. 바울은 로마 교회를 직접 방문한 적 없이 고린도에서 이 편지를 썼으며 복음을 전하고 로마 신자들과 은사를 나누며 그들을 돕고자 하는 의도가 있었습니다. 로마서에는 하나님의 진노, 인간의 죄성, 믿음을 통한 의롭다 하심, 그리고 성령의 역할 등이 상세하게 다루어져 있습니다. 로마서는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는 하나님의 능력인 복음을 설명하며 믿음을 통해 의롭게 됨을 강조합니다. 율법의 행위가 아닌 믿음을 통해 의롭게 되는 길을 논리적으로 설명하고 아브라함의 믿음을 예로 들어 이를 뒷받침합니다. 서신임에도 불구하고 마치 신학 논문과 같이 기독교의 근본 교리와 윤리를 논리적으로 다루고 있어 신학 발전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바울은 복음을 로마의 신자들에게 전하고 그들을 돕기 위해 이 편지를 썼으며 앞으로 로마 교회를 방문하려는 계획도 담고 있습니다. 로마서는 기독교 역사와 문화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으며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책을 통해 인류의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특히 성 어거스틴은 로마서 13장 11절부터 14절을 읽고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하는 등 로마서는 교회의 개혁에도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구원은 행함으로 얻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얻는다. 1. 배경. 이 서신은 바울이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쓴 것이다. 로마서 1장 7절 거기에는 유대인과 이방인이 섞여 있었다. 로마서 1장 13절, 로마서 2장 17절 로마 교회의 기원에 대해서는 아는 바 없으나 로마의 성도들은 지중해를 중심으로 한 여러 지방에서 로마로 이주해 온 사람들이다. 그 중에 더러는 바울과 베드로가 순회 전도할 때에 개종한 사람도 있었을 것이고 어떤 이는 오순절에 예루살렘에 올라갔다가 그리스도의 메시지를 가지고 로마로 돌아온 사람도 있었을 것이다. 사도행전 2장 10절. 그러나 바울은 이 편지를 쓸 때까지 한 번도 로마를 방문한 일이 없었다. 바울은 고린도에서 세계의 수도인 로마로 가기를 원했다. 로마서 15장 23절에서 25절. 그래서 그 준비로서 이 편지를 써 보내기로 한 것이다. 바울이 제3차 전도 여행 중 고린도에 얼마 동안 머물러 있던 때 쓴 것이다. 57년 경이라고 본다. 바울은 로마 교회가 당면하고 있는 실제 문제를 다룬 것이 아니라 구원과 그리스도인의 생활의 기본적 진리에 관하여 쓴 것이다. 그리고 로마서는 갈라디아서를 쓰던 때에 거의 같은 시기에 쓴 것으로 이 두 편지는 비슷한 점이 많은데 이 두 편지의 기본 교훈은 구원이 행함으로 얻는 것이 아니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얻는다는 것이다.
2. 내용과 주요 사상. 로마서의 중심 사상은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로마서 1장 16절에서 17절 하는 말씀이다. 이 주제는 그리스도인이 가져야 할 모든 경험의 기초인데 그것은 기본적인 접근이 확립되지 않는 한 아무도 하나님과 상관할 수 없기 때문이다. 이 서신은 특별히 이방인에게 전하고 있다. 바울은 자기는 이방인의 사도라고 말하고 있으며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 로마서 1장 5절 계시의 준비 행위로서 이방 세계의 종교적 역사를 묘사하였다. 로마서 1장 18절에서 32절 바울은 하나님의 구원은 이방인에게도 해당되는 것이며 헬라인 사이에 아무 차별이 없음을 말하고 있다. 즉 로마서의 중심 내용은 의는 하나님이 거저 주시는 선물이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만이 만민의 구원의 길이 된다는 것이다. 이 믿음의 열매는 평화와 영원한 안정과 그리스도와의 새로운 관계이다. 바울은 세 가지 신뢰를 들어 그리스도 안에서의 새로운 생활과 예전의 죄의 생활과 전혀 다르다는 것을 밝혔다. 1. 부활 사상. 죄에 대하여 죽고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대하여 산자로 여김이 되어 죄와는 관계가 없다. 로마서 6장 1절에서 11절. 2. 죄의 종. 죄인은 본래 죄의 종이었으나 그리스도께서 속량하여 주셨으므로 이제는 죄에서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었다. 로마서 6장 12절에서 23절. 3. 결혼 사상. 아내 될 사람은 그 남편이 살아있는 한 그에게 매어 있는 것이다. 그러나 죄인은 전에는 사탄과 결혼하였으나 그가 죄에 대하여 죽은 이상 이제는 그리스도를 신랑으로 모시고 살 자유를 갖게 되었다. 로마서 7장 1절부터 3절. 로마서에서 특별히 드러나는 몇 가지 중요한 말이 있다. 능력, 죄, 의롭다 하심을 입는다, 믿음, 양자 택하심 등이다. 3. 내용 분해 대분류. 1. 서론 로마서 1장 1절부터 17절. 2. 의의 필요성 로마서 1장 18절부터 3장 20절. 3. 의의 표명 로마서 3장 21절부터 8장 39절. 4. 의와 유대인의 관계 로마서 9장 1절부터 11장 36절. 5. 교회 생활에 있어서의 의의 적용 로마서 12장 1절부터 15장 13절. 6. 결론 로마서 15장 14절부터 16장 27절. 4. 내용 분해 소분류. 로마서 1장 1절 구원의 복음과 인간의 타락상. 로마서 1장 1절 바울의 소개. 로마서 1장 8절 바울의 관심사. 로마서 1장 18절 이방인의 정죄. 로마서 1장 24절 정죄의 결과. 로마서 2장 1절 하나님의 심판과 진정한 유대인. 로마서 2장 1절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 로마서 2장 17절 유대인의 죄. 로마서 3장 1절 믿음으로 말미암은 구원. 로마서 3장 1절 유대인 특권에 대해서. 로마서 3장 9절 모든 사람이 죄인이다.
로마서 3장 19절 율법과 복음. 로마서 4장 1절 아브라함의 믿음. 로마서 5장 1절 예수로 말미암은 의. 로마서 5장 1절 예수로 말미암은 하나님과 화해. 로마서 5장 12절 한 사람 아담의 죄. 로마서 6장 1절 그리스도와 연합된 성도. 로마서 6장 1절 그리스도와 함께 죽은 우리. 로마서 6장 15절 죄의 종과 의의 종. 로마서 7장 1절 육신의 법과 성령의 법. 로마서 7장 1절 율법의 한계. 로마서 7장 7절 율법의 역할. 로마서 8장 1절 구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사랑. 로마서 8장 1절 예수 안에의 삶. 로마서 8장 18절 장래의 영광을 보증하시는 성령. 로마서 8장 28절 하나님의 끊을 수 없는 사랑. 로마서 8장 31절 승리를 보증하시는 성령. 로마서 9장 1절 하나님 선택한 민족 이스라엘. 로마서 9장 1절 하나님 주권적 선택. 로마서 9장 19절 하나님의 진노와 자비. 로마서 9장 30절 이스라엘의 잘못. 로마서 10장 4절 구원은 모든 민족 모든 사람에게. 로마서 10장 1절 그리스도를 거부함. 로마서 10장 16절 선지자를 거부함. 로마서 11장 1절 하나님의 선민 이스라엘. 로마서 11장 11절 이방인의 구원. 로마서 11장 25절 순종치 않은 이스라엘을 위한 긍휼. 로마서 12장 1절 그리스도 안에서의 새 생활. 로마서 12장 1절 하나님에 대한 의무. 로마서 12장 3절 교회에 대한 의무. 로마서 13장 1절 종말을 사는 성도의 삶. 로마서 13장 1절 권세에 대한 의무. 로마서 13장 8절 이웃에 대한 의무. 로마서 14장 1절 믿음이 약한 자와 강한 자. 로마서 14장 1절 판단하지 말라. 로마서 14장 13절 훼방하지 말라. 로마서 15장 1절 그리스도를 본받으라. 로마서 15장 14절 바울의 사도 직분. 로마서 15장 22절 바울의 로마 방문 계획. 로마서 16장 1절 로마 교회에 대한 바울의 인사. 로마서 16장 1절 바울의 인사. 로마서 16장 17절 바울의 권면과 축복. 내용 요약. 로마서는 바울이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쓴 서신이다. 로마에는 유대인과 이방인이 섞여 있었다. 로마의 성도들은 지중해를 중심으로 여러 지방에서 로마로 이주해 온 사람들이다. 바울은 로마 교회가 당면하고 있는 실제 문제를 다룬 것이 아니라 구원과 그리스도인의 생활의 기본적 진리에 관하여 쓴 것이다. 구원은 행함으로 얻는 것이 아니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얻는다는 것이다. 1. 서론. 바울은 로마서 서두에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로마서 1장 16절는 주제를 제시함으로써 서신을 전개시키고 있다. 2. 의의 필요성.
의가 필요하게 된 까닭은 이방인이나 로마서 1장 18절부터 32절, 유대인이나 로마서 2장 17절부터 3장 8절 마찬가지로 온 세상이 타락하여 율법과 죄와 죽음의 종으로 어두움의 세계에 살게 되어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기 때문이다. 로마서 3장 10절. 3. 의의 표명. 만일 모든 사람이 무력하고 정죄를 받게 되었다면 여기에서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율법이나 인간의 의로 마련하지 않은 다른 것으로부터 와야 할 것이다. 이러한 것을 하나님이 그의 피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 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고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신 로마서 3장 25절 그리스도에게서 발견하였다. 죄인은 스스로 구원을 얻을 수 없으므로 오직 믿음으로만 의로워질 수 있다. 로마서 3장 21절부터 31절 그 의의 기초는 하나님의 약속에 있다. 로마서 4장 1절부터 25절 개인적으로나 또는 인종적으로 사람은 그리스도 안에서 나타내신 하나님의 은혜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서 의를 성취할 수 있다. 로마서 5장 1절부터 21절. 4. 의와 유대인과의 관계. 본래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축복으로 선택을 받았다. 로마서 9장 1절부터 33절. 그러나 율법을 통하여 이스라엘과 세우신 언약을 하나님께서 무효로 하신 것은 그들의 범죄로 인한 것이며 하나님의 자유의사에 의하여 선택의 범위는 넓어졌다. 즉 하나님의 계시의 수단으로서 이스라엘을 선택하신 것이나 구원하시려고 이방인을 선택하신 것은 어느 것도 옳은 것이다. 더욱이 이스라엘이 버림을 받은 것은 그들의 불신앙 때문이고 하나님의 책임은 아니다. 로마서 10장 1절부터 21절 이로 인해서 이방인에게 기회가 주어졌으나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아주 버리신 것은 아니며 오히려 거기에 하나님의 경륜이 있다. 그것은 이스라엘이 질투심을 일으켜 다시 회개할 날을 기다리고 계신다. 그래서 결국은 이스라엘이나 이방인이나 다 구원을 얻게 되는 것이다. 5교회 생활에 있어서의 적용. 로마서 11장까지는 구원의 교리를 서술하였는데 남은 부분에서는 일반 윤리에 대한 실제적 교훈을 하였다. 특히 12장에서는 하나님께 봉헌하는 생활 로마서 12장 1절, 2절, 은사의 지혜로운 사용 로마서 12장 9절부터 21절을 교훈하였다. 그리고 대인관계 로마서 13장 1절부터 7절, 사회생활 관계 로마서 13장 8절부터 14절, 형제관계 로마서 14장 1절부터 15장 13절 등을 교훈하였는데 구원받은 개인은 의의 생활을 해야 할 의무가 있다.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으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로마서 14장 8절, 9절. 6. 결론. 이 결론에서 바울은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곳에는 복음을 전하지 않기로 힘썼다. 로마서 15장 20절고 말한 대로 복음을 전해야 할 빚을 진 자로 자신을 생각하였다. 로마서 16장에는 로마에 있는 여러 사람들 26명에게 보내는 문안의 글이다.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분들, 만약 오늘 이 내용이 여러분에게 힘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을 눌러서 더 많은 분들이 이 은혜를 누릴 수 있게 도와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들의 좋은 간증을 나눠주신다면 다른 성도님들께도 큰 도움과 격려가 될 겁니다. 오늘의 기도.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작은 숨결 하나, 따뜻한 햇살과 시원한 바람, 주신 모든 것들이 주님의 선물임을 고백합니다. 오늘 만난 사람들 속에서 주님의 사랑을 보게 하시고 주어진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비록 제 마음이 온전히 감사하지 못했던 순간들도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함께해 주신 주님께 더욱 감사드립니다. 이제 평안한 쉼을 주셔서 내일은 더 깊은 감사로 하루를 맞이하게 하시고 주님이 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